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에서 같은 과 동창이었던 남자친구와 3년간 연애를 하고 있던 여대생입니다. 언제나 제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하던가요? 그렇다면 제 남자친구는 제 진정한 사랑이 아니었나 봅니다. 크리스마스 날, 저희는 코로나로 인해 야외 데이트를 취소하고 남자친구 자취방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하여 같이 학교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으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는 저와 남자친구 그리고 같은 과 남자 동창 이렇게 셋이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저와 제 남자친구는 저녁에 볼 영화를 고르고 있었고 엘리베이터가 1층에 도착하여 내리려는 순간 제가 그만 실수로 남자 동창의 발을 밟고 말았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급하게 남자 동창에게 사과하였지만 그 남자 동창에게는 제 사과가 그리 썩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동창은 저에게 심한 말을 날렸고 그 말로 인해 저도 그만 욱하여 남자 동창과 말싸움을 하고 말았습니다. 성민아 미안해. 괜찮아? 아, 미안해. 어떡해. 아, 진짜 미안해. 아, 나 씨발 족같게. 새로 산지 얼마 안 된 신발인데. 눈 멀었냐? 장난해? 아니, 미안해. 근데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눈이 멀었다니 말이 너무 심하잖아. 그렇게 싸우는 저희 주변에는 어느새 같은 과 선배와 후배 그리고 같은 학반의 동창들이 점점 저희 주변에 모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남자친구가 황급히 저와 남자 동창 사이에 끼어들면서 싸움을 중지하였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이 저를 더욱 절망시켰습니다.
둘 다 그만 싸워. 사람들 다 쳐다보고 있잖아. 그리고 성민아, 미안하다. 내 여자친구가 요즘 밤새 과제하느라 정신이 없었나 봐. 아, 진짜 미안하고 내 얼굴 봐서 한번 봐주라.
남자친구는 마치 모든 것이 제 잘못인 마냥 저 대신 동창에게 사과하고 비아냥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저 대신 사과하는 남자친구에게 너무 서운하여 남자친구에게 얘기하였습니다. 야, 우리가 뭘 얼마나 잘못했다고 그렇게 비아냥거리냐? 그러자 제 남자친구는 저에게 소리를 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그만하라고. 사람들 보는 앞에서 창피하게 뭐 하는 거야. 그냥 사과하고 뭐라고 하든 꾹 참고 넘어가면 되는 거잖아.
그 후 남자친구는 제 손을 잡고 학교 밖으로 끌고 나왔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의 말과 행동이 너무 속상하고 섭섭하였습니다. 비록 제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한 건 아니지만 동창에게 모욕을 들으면서 참을 만한 일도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정말 내가 잘못한 거로 생각한 건지 방금 했던 말들이 진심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갑자기 태세를 바꾸더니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미안해.
사실 너랑 싸운 동창, 걔 나랑 친한 친구야. 아, 그리고 내가 걔에 대해서 잘 아는데 걘 절대 사과 먼저 안 하는 애야. 그냥 참고 넘어가줘야 해.
뭐라고? 너 지금 내 앞에서 네 친구 편 드는 거야? 누가 봐도 그 상황에서 네 친구가 말을 심하게 한 걸 내 옆에서 지켜봐 놓고 넌 네 여자친구가 맹인 취급을 당하는데 네 친구한테 미안하단 말이 입에서 나오냐?
아니, 새 신발인데 누가 밟으니까 기분 나빴겠지.
너 지금 누구 편에 드는 거야? 지금 누굴 감싸는데? 저기 네 친구가 애인이야? 가족이야? 별거 있다는 이유로 여자친구한테 10원이 족같다느니 맹인 취급을 하는데 사람들 시선이 창피하고 네 친구 눈치 보느라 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평소에도 그놈 비유 맞추려고 따까리처럼 행동하는 거 누가 모를 줄 아냐고. 근데 이제 나한테까지도 이래? 네 친구가 얼마나 잘나고 무서우면 네 여자친구를 남보다 못한 취급하냐고. 네가 이해하고 감싸줄 사람은 네 친구가 아니라 바로 나잖아. 저는 잠시 정신을 놓고 소리를 지르면서 화를 토했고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남자친구와의 크리스마스 약속을 취소하고 제 집에 바로 돌아와 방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저는 그 누구보다도 옆에서 힘이 되어줄 애인이 저보다 자기 친구를 더 배려하는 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 후 제 남자친구는 저에게 사과의 톡과 전화를 하였지만 저는 지금까지의 남자친구의 관계가 너무 허무하여 다시 잘 지낼 자신이 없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진님과 효진님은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빠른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저는 지금 사연자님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3년 동안 만나면서 남자친구의 이런 모습을 본 게 이번이 처음인지라고 묻고 싶어요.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사람 많은 데서 화를 토했다고 했잖아, 남자친구한테.
음, 음,
근데 그게 평소에 좀 참은 게 많고 이미 그런 일을 많이 겪다가 이제 참다 참다 터트려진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는.
음,
절대 이 남자친구의 그런 모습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을 거야.
음.
사소하게 하든 크든 작든 남자친구의 이러한 자세는 늘 보였을 거야, 사실.
아, 그럼 선배가 느끼기에는 이 사연을 보고 느낀 거는 쌓여두고 있던 게 이번에 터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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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보여준 이 모습은 절대 한순간에 만들어지거나 충동적으로 만들어지는 모습이 아니란 말이지.
음,
그 모습은 그 남자친구분의 천성이야. 본성이야, 그냥. 본인의 성격이야, 그냥.
음,
근데 그런 모습을 과연 이번만 보여줬을까? 내가 봤을 때는 아니라고 생각해.
동창 친구의 발을 밟은 건 그렇죠. 사연자의 정말 실수, 사연자님의 실수죠.
응, 그래. 그건 실수지.
그리고 사연 내용에서도 사연자님이 내가 잘못한 게 아예 없다라고 말하지 않으셨고 잘못한 부분 난 인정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히셨잖아요. 그런데도 근데 좀 남자친구의 태도가 하나 걸리는 게 그 친구는 원래 그랬던 친구다. 그러니까 그냥
원래 사과를 안 하는 친구다.
원래 사과를 안 하는 친구다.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냥 남고 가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 친구분이 사과를 잘 안 하는 사람이다. 어쩌라고, 나보고. 아니, 어쩌라고.
응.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무튼 남자친구가 왜 중재를 해도 말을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그거는 오히려 그 중재라기보다는 일을 더 약간 키우는 느낌도 들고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날이 되었으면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말을 좀 떨었어.
네.
저희가 지금 웃고 있지. 사실 이 사연 읽으면서 굉장히 기분이 지금 엄청 화나고, 지금 엄청 다운됐거든요, 지금 저희가. 3년을 만났잖아. 연애해본 사람들은 다 알 거야. 웬만히 1년 정도만 만나봐도 그 사람의 어느 정도는 알게 되잖아. 근데 3년 동안 대학 생활을 같이 하면서 연애한 기간이 있는데 어느 정도 남자친구의 전반적인 성격을 알고 있었을 거야. 아까 사연에서 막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화낼 때 네 성격 소심한 거며 막 눈치 보는 거 누가 모를 줄 아냐 이렇게 말을 하던데 내가 봤을 때 여자친구는 이미 남자친구의 성격을 어느 정도는 거의 파악을 한 것 같아.
아, 그랬죠?
솔직히 사건의 전말도 솔직히 여자친구가 실수는 했지만
고의가 아니잖아.
고의가 아니니까 잘못을 한 건 아니잖아.
응.
충분히 여자친구 편을 들 만한 일이었단 말이야?
응.
근데 편을 들지 않아줬어.
응.
그니까 그동안 참았던 게 터진 것 같아. 난 그래서 그것 때문에 확신이 든 거야.
어쩌면 남자친구는 이거 함부로 추측을 하면 안 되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당연히 너는 내 옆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더 그랬을까?
아, 그럼 더 최악인데? 나 그럼 더 싫은데? <laughs> 그 남자랑 그냥 관계 정리하고 다른 남자 만났으면 좋겠어. 내가 봤을 땐 남자친구가 그 사람 많은 것을 먼저 인지하고 그 남자의 친구분을 먼저 배려하고 눈치를 본 것 자체가 이미 여자친구에게 너무 잊지 못할 상처를 준 거야. 그리고 남자친구분 진짜 솔직히 본인이 생각해도 잘못한 거 아니까 사과하는 거 알겠는데 지금 여자친구한테 사과하는 것부터가 일단 너무 좀 최악이야. 왜 사과를 여자친구 앞에서 해? 다른 사람들 앞에서 했어야지. 또 그거야. 사람들 많을 때는 사과도 못할 거면서 왜 여자친구 혼자 있을 때만 사과하냐고.
그것도 그러네요.
너무 소름 끼쳐.
그래, 이미 때는 지나갔잖아.
이미 때는 지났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남자친구분은 이미 때를 놓쳤어, 이미. 어떻게 그거를 잘못이라고 할 수 있겠어. 정작 자기 여자친구한테 사과하는 사람한테 욕 날리는 사람한테는 잘못을 논하지도 않으면서 뭐 네가 잘못했고 막 네가 참으면 된다 이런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어.
응.
뭔가 사연자님 심정이 너무 이해가 되고 그런 사연자님의 속을 이해한다면 남자친구분은 진짜 그냥 빨리 물러나주면 좋겠어. 진짜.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은 안 하는데 지금까지 사연이 역대급인 게 정말 많았는데 사연자님 남자친구분은 정말 아니야.
맞아요. 엄청 많았죠.
내가 봤을 때는 사과한다고 다시 옛날 관계는 못 돌아갈 것 같아요. 그냥 끝내세요. 그냥. 올해는 그냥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 올해는 정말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
진짜 만났으면 좋겠어, 근데.
보내.
나의 미래 좋은 사람, 나에게 오거라.
<laughs> 걸리면 안 될 것 같다.
<laughs> 왜 오늘 소개회라고 전국의 25살들이 25살들이 다 전부 다 소띠란 말이야.
너 소띠야?
네.
아, 너도 소띠야?
그래서 소띠예요.
그럼 올해는 너의 해구나.
그러니까
소비 먹자. 소비 먹자.
말을 못하는 얘기야 지금.
아니야.
<laughs> 네, 아무튼 전국에 계시는 모든 25살 분들과 그리고 새해를 맞으신 모든 분들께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라겠으며 일단 우리 코로나가 빨리 끝나길 바랍니다.
아, 제발 코로나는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마스크 그만 쓰고 싶습니다.
아유, 마스크 쓰고 돌아다니면 마스크에 땀 찬다니까?
나는 인중에 땀 찰 때마다 이게 빨리 코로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